네, 안녕하세요. GLOBAL MOBILITY 아나운서 황효주입니다. 자, 오늘은 전기차 시장에서 정말 핫한 모델이죠. 정말 많은 분들의 관심을 한 몸에 받고 있는 아이오닉 9을 준비했습니다. 현대기아차가 글로벌 전기차 시장에서 굉장히 선방하고 있는데 그런 현기차에서 가장 비싼 모델은 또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는지 오늘 함께 살펴보시죠. 그럼 바로 전면부 디자인부터 함께 살펴보실까요? 일단 전면부 디자인 보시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게 이 픽셀 형식으로 된 데이라이트가 아닐까 싶어요. 그죠? 엄청 인상적인 게 이게 딱 전기차다 싶은 디자인이 이 픽셀 형태에서 하나하나 이렇게 디테일이 살아나면서 잘 담겨 있는데요. 그리고 하단에는 이렇게 블랙 하이 글로시로 상단, 하단을 조금 분리된 느낌으로 줘서 훨씬 더 세련된 느낌을 동시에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 헤드램프로 넘어오시면 헤드램프 역시 큐브 모듈이 적용되어 있어가지고 훨씬 더 미래지향적이고 세련된 느낌을 동시에 더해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 전면부가 약간 조약돌처럼 동글동글하면서도 이런 픽셀 형태의 네모진 느낌으로 세련됨과 그리고 약간 그 미래지향적인 둥그런 곡선형의 느낌을 동시에 가져가고 있습니다. 네, 바로 옆쪽으로 넘어오시면 일단 이 부분이 지금 보여드리는 모델은 캘리그라피라고 최상급 옵션이기 때문에 이렇게 차체와 동일한 색상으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는 지금은 21인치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고 기본은 19인치 타이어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휠은 이렇게 스포크 휠이 적용되어 있어서 기존 전기차에서는 보기 힘든 휠이어서 조금 디자인적으로 재밌는 요소가 아닐까 싶어요. 그 옆쪽에 보시면 아주 귀엽게 디지털 사이드 미러가 있습니다. 조금 차체 몸집 대비 굉장히 작은 사이즈로 들어가져 있어서 살짝 귀여운 느낌이 나긴 하는데 얘가 이렇게 이제 공기 역학적인 디자인으로 설계가 되어 있다 보니까 차체의 전체적인 디자인이랑은 잘 어우러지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손잡이는 역시나 이런 플러시 타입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차체 안에 쏙 들어가기 때문에 진짜 완전 매끈하고 뭔가 튀어나온 부분이 없이 딱 전기차 미래지향적인 느낌이 확실히 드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옆면은 이렇게 날렵한 A필러에서 끝으로 갈수록 이 창문 크기가 작아지기 때문에 다소 큰 몸집에 비해서 그래도 세련된 느낌이 드는 게 이 옆면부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후면으로 넘어오시면 후면이 굉장히 말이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요거 뭐 식빵등이라고 기존에는 이렇게 트렁크 라인 따라서 튜닝하던 그런 세로형 테일 램프가 적용되어 있는데 사실 이런 세로형까지는 저는 익숙한데 이렇게 위쪽으로 이어지는 라인은 저도 사실 생소하기는 하더라고요. 근데 아무래도 전기차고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미래지향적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나중에는 이런 디자인들이 대중화가 되는 게 아닐까 싶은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아이오닉 라인이 딱 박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후방에서 주목하시면 좋은 포인트는 이쪽에 카메라가 딱딱딱 세 개가 있는데 이게 뭘까 싶었는데 하나는 후방 카메라, 하나는 내장된 블랙박스 레코딩용 카메라고 하나는 사이드미러. 이렇게 카메라가 한 군데 모여 있습니다. 보통 다른 차들은 여기저기 좀 중구난방 있는 경우가 많은데 한쪽에 모여 있다 보니까 훨씬 더 깔끔한 느낌도 들고, 그리고 저는 좋았던 게 오늘 사실 비가 굉장히 많이 왔거든요. 이렇게 비 오는 날에 흙탕물 튀기면 또 안 보이잖아요, 후방 카메라가. 근데 워셔액이 자동으로 나와서 씻어주는 그런 기능까지 있다고 합니다. 자동으로 나오나? 또 그리고 이렇게 상부, 하부가 나눠진 느낌이 나는데요. 또 전기차다 보니까 머플러가 없어서 이쪽에도 이렇게 픽셀 디테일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실내로 딱 들어왔을 때 소감은 와, 진짜 세련되고 고급스럽다. 바깥쪽은 전기차처럼 미래지향적인데 안쪽은 또 우리가 참 좋아하는 고급스럽고 클래식한 느낌이 묻어나는 것 같아요. 일단 시트부터가 이렇게 투톤 가죽 시트를 적용해서 뭔가 디자인적으로 조금 더 화려하면서도 또 세련된 느낌이 동시에 가져가고 있고요. 그리고 색 조합 자체가 지금 브라운이랑 아이보리 톤으로 굉장히 고급스러운 컬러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는 아무래도 기존 내연기관 타셨던 분들이라면 가장 먼저 눈에 띄시는 게 이런 디지털식 룸미러나 그리고 디지털 사이드 미러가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실 것 같은데, 저도 사실 처음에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진짜 1분만 몰아봐도 금방 감이 옵니다. 아무래도 거울이 왜곡이 있는 편이고 이런 디지털 같은 경우가 훨씬 더 공간감이 더 정확하게 느껴지기 때문에 제가 운전하기에는 디지털 쪽이 훨씬 더 편하지 않았나 싶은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진짜 큰 장점은 요게 움직여요. 이렇게 요렇게. 요거를 뭐 아일랜드라고 하던데? 이게 진짜 좋은 게 기존에 우리가 주차를 좁게 하시면 뭐 옆쪽으로 나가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때 되게 막 낑겨서 이동하실 필요 없이 이렇게 공간 조정을 하셔서 쑥 수월하게 나가시기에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도 정말 알차게 이쪽에도 있고 위에도 있고 또 여기도 넉넉하게 수납 공간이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2열로 넘어왔습니다. 저는 딱 앉자마자 뭔가 그 기존 하이엔드 차량, 그 회장님 차량 탄 느낌이 확실히 드는 것 같아요. 제가 운전을 조금 타이트하게 하는 편이라 지금 앞좌석이 많이 당겨져 있긴 한데 공간감이 엄청 좋고요. legroom 확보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넓고 쾌적한데 여기에 우리 한국인이 제일 좋아하는 이 모니터. 근데 기존 수입 차량 같은 경우는 USB를 연결한다던가 따로 작업이 필요한 경우가 많았는데 그냥 터치 한 번이면 이렇게 넷플릭스부터 유튜브 모두 볼 수 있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LG 모니터가 들어가져 있다고 하는데 그래서 훨씬 더 또 여기 팔걸이, 이 팔걸이도 진짜 좋은 게 다른 차량들은 이 팔걸이 세팅이 고정되어 있는 차량이 많은데 얘는 보시면 이렇게 주르륵 이렇게 와, 완전 조절이 다 되니까 이것도 차 이렇게 조절하셔도 손잡이가 따로 조절이 돼요. 이 점이 굉장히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안마의자 다들 좋아하시죠? 근데 사실 차량에 있는 안마의자다 보니까 쓸만하겠어 싶으실 텐데 이런 게 사실 있으면 좋거든요. 이것도 저는 깨알 포인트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기존 차량들의 실내 디자인이 운전자 중심이었다면 저는 2열에서도 다른 동승자들을 배려했다라고 느껴지는 게 요 양문형 센터 콘솔 요게 2열에서도 이렇게 오픈이 돼서 이쪽에서도 충분히 수납 공간을 누리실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공조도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이제 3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기존에 3열이 있는 차량을 탈 때는 여기 레버라고 해서 힘을 상당히 써서 들어갔어야 되는데 저는 지금 굉장히 편안하게 이렇게 버튼으로만 조정을 딱 해볼게요. 와, 이게 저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차 탈 때 힘을 쓰면 사실 차는 편하려고 타는 건데 힘이 들어가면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3열도 이렇게 버튼으로, 우와, 너무 편하죠. 이렇게 다 디지털화된 게 전기차 플랫폼을 만들면서부터 다 계획되고 설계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제가 좌석을 펼쳤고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탑승을 해보겠습니다. 네, 3열로 넘어왔습니다. 지금 보셔도 알겠지만 제가 2열 의자를 뒤로 딱 당긴 상태임에도 이렇게 legroom이 살짝 여유 있게 들어가는 정도고요. 성인 여성분들은 무리 없이 탑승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recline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기울기 조절이 가능해서 3열임에도 그래도 이 정도면 편안하게 갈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확실히 듭니다. 물론 컵홀더도 있고 이렇게 보시면 USB 포트까지 따로 챙겨져 있어서 이게 3열이 구색 맞추기용 3열이 아니라 실제 탑승까지 고려한 3열인 게 딱 드러나는 것 같아요. 저는 전기차를 타면 무조건 멀미예요. 제가 뭐라도. 근데 지금 말도 똑바로 못하죠. 이제 멘트를 슬슬 해볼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주행에 나서 봤는데요. 오늘 비가 와서 노면이 살짝 미끄러워서 안전하게 한번 주행해 보겠습니다.
차의 제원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약 110kW시고 한 번 완충하면 532km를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터는 듀얼 모터 성능형이고 대략 428마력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요즘 전기차들은 뭐 공조 버튼이 다 시스템 안으로 들어가져 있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도 얘는 어느 정도 그 물리적인 공조 키가 밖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또 한국인들은 또 직관적으로 이렇게 툭툭 누르는 걸 좋아하시잖아요. 그래서 반은 시스템, 반은 공조 버튼으로 조금 더 편리하게 한국인에 맞게 이용하실 수 있다라는 점도 저는 확실히 눈에 띄고요. 그리고 계기판도 커브드 모니터에서 운전자 쪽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수월하게 운전하실 수 있고, 앞쪽에 디지털 클러스터도 있어서 좀 초보자분들이 운전하시기에도 용이하게 운전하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기어는 또 아래쪽 column으로 들어가져 있어서 운전하실 때 동작을 최소화하실 수 있어요. 괜히 여기저기 동작에 힘을 쓰지 않아서 이것도 피로감을 덜어주는데 큰 요소가 되는 것 같습니다. 대신에 기어봉 잡는 맛은 없고 익숙해지시는데 시간이 살짝 필요하실 거예요. 이게 딱 차를 몰았을 때 초반에 그 전기차 특유의 매끄럽게 나가는 느낌이 확실히 좋고요. 그리고 기존 전기차들 중에 문제가 저는 밟았을 때 팍 튀어나가는 그런 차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느낌은 정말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되게 묵직하면서도 정숙하게 딱 주행할 수 있는 느낌인 것 같아요. 초반 토크는 탁 붙지만 그래도 불필요하게 팍 튀어나가는 느낌은 없는 그런 느낌. 그리고 저는 가장 크게 느낀 게 뭐 풍절음이나 소음 차단이 굉장히 잘 돼 있다는 점, 그 점이 가장 좀 드라이빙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일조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차량 소음이 굉장히 적기 때문에 밟다 보면은 막 140, 160까지 나가 있어가지고 좀 속도를 잘 보시면서 운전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주행할 때 사실 조금 걱정했던 게 이 사이드 미러랑 룸미러도 전부 다 디지털이어서 이게 거리감이 잘 맞을까 걱정을 했는데 한 번 익숙해지니까 다시는 <laughs> 거울로 못 돌아갈 것 같은데요. 그리고 브레이크 페달은 약간 초반에는 스르르 되는 느낌으로 속도가 감속되면서 조금 더 부드러워지는 느낌으로 제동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멀미에 좀 민감한 타입이라 전기차를 조금 꺼려하는 편인데 아무래도 현대기아차 전기차 같은 경우는 이렇게 paddle shift로 미세하게 또 조절이 가능하거든요. 이게 느낌이 와요, <laughs> 지금. 헉.
그래서 회생제동 민감하신 분들은 이렇게 조절하시면 조금 더 자기한테 맞는 느낌으로 세팅하실 수 있다는 점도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근데 소음 차단이 너무 잘 돼서 가속하시면서 가속하는 느낌이 안 들거든요. 그 점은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원페달 드라이빙이 가능해서 다시 내연기관으로 돌아가면 살짝 어색한 느낌도 받을 것 같아요. 전체적인 주행 소감은 전기차답게 정말 부드럽게 힘있고 가속감 있게 잘 나가고, 그리고 운전을 하다 보면 조향 시스템이라던가 이런 드라이빙 시스템이 정말 쾌적하게 맞춰져 있어서 전체적으로 정말 피로감 없는 드라이빙을 완벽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대형 SUV지만 운전의 피로감은 확실히 덜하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총평을 해보자면 덩치는 플래그십인데 의외로 데일리로 타기에 매끈한 주행감, 그리고 정말 스트레스 없는 드라이빙이 가능한 기능들이 정말 큰 매력인 것 같습니다. 가족 SUV가 요구하는 공간감, 그리고 활용력, 편안함 모두 다 갖췄고요. 사실 디자인은 호불호가 있을 수 있지만 타다 보면 기능이 설득하는 차가 바로 아이오닉 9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오늘은 가족들 그리고 나는 짐을 좀 많이 싣는다 하시는 분들이 타기 좋은 대형 SUV 차량 리뷰를 해봤는데요. 다음에는 더 좋고 재밌는 내용으로 돌아올 테니까요. 구독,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지금까지 황효주였습니다. 안녕. 아, 뭔가 이상한데?